LPG차의 등록대수와 그 수요가 감소하면서 국내 LPG 업계는 이중고를 겪고 있는데요. 오늘 이곳 코엑스 인터콘티넨탈 호텔에서는 그 발전 기반을 논의하기 위한 세계 LPG협회장 기자회견이 열렸습니다. 인사말에 나선 대한 LPG협회 홍준석 회장은 오토가스는 자동차용으로 사용하는 LPG가스를 일컫는 것이라며 전 세계 가스의 10%를 차지하고 큰 폭으로 증가하고 있는 미래 연료라고 소개했습니다. 또 오토가스 자동차를 생산하는 나라 중 한국이 그 양과 기술에서도 최고 측면을 달리고 있고 세계가 한국의 오토가스 시장에 주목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그리고 현재 한국 LPG가스 시장의 전망은 밝지 않고 그 사용도 큰 폭으로 감소 중이라며 남은 수요층인 택시 시장마저 디젤 등에 잠식되고 있어 LPG 사업은 벼랑 끝에 내몰린 상황이라고 말했습니다. 이어 세계 LPG협회 킴벌첸 협회장은 LPG가스의 중요성에 대해 피력했는데요. LPG가스는 휘발유에 비해 이산화탄소 발생량이 16% 낮고 미세먼지 배출량도 낮다며 환경적으로 탁월하면서도 경제성도 지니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프랑스나 영국과 같은 중요 선진국들도 디젤차를 금지하거나 환경세를 부과하는 등의 대안을 내세우고 있는 추세라고 하는데요. 저탄소 저공해 차량으로 LPG차가 많은 관심을 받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또 한국은 기술적인 측면에서 LPG가스를 수출할 수 있는 기반을 갖추고 있다며 3세대 LPI 엔진과 4세대 LPDI 엔진의 기술 개발이 이루어지고 있는 만큼 잠재력이 크다고 국내 LPG 시장을 평가했습니다.
I can say to you with great confidence that Korea is a leader and is a center of technology and a center of manufacturing and a center potentially for exports of this valuable green technology to the rest of the world.
또 셰일가스의 개발로 미국의 LPG가스 수출이 증가할 경우 국내 LPG 가격이 인하되는 등 긍정적인 요인으로 작용할 것이라고 내다봤습니다.
기조연설 후에는 킴벌첸 회장과 홍석준 대한 LPG협회장, 제임스 락월 세계 LPG협회 사무총장이 동석한 가운데 질의응답 시간이 이어졌습니다. 현재 세계적인 LPG가스 시장의 흐름과 국내 시장에 대한 예측을 묻는 질문에 첸 회장은 중국을 비롯한 서양 국가들은 도시오염에서 유권자들의 목소리가 커지고 있다며 오토가스 기술에 대한 논의를 진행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깨끗하고 또 안전하고 또 사용이 편리한 연료임에도 불구하고 수요가 계속 줄어들고 있습니다. 지금 LPG 가격이 굉장히 많이 떨어져 있기 때문에 LPG 자동차에 대한 기술 개발과 또 사용자들의 편의성 증진을 위해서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LPDI 엔진 또 자동차 제작사하고 협력을 계속해서 조기에 양산을 시킴으로써 LPG 자동차가 편리하게 사용이 될 수 있도록 그렇게 노력을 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LPG 산업의 현황은 2013년을 기준으로 2억 8천만 톤을 기록하며 전년 대비 약 9% 증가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LPG 충전소도 7%씩 급격히 증가하며 비교적 인프라도 잘 갖춰져 있습니다. 그러나 국내 LPG 수요는 2009년 이후 5년째 지속적으로 감소되고 있는 상황으로 국내 시장 유지와 LPG차 해외 수출을 통한 기술 활용 방안이 필요한 실정입니다. 향후 정부와의 협조로 LPG차 운행 제한 등의 문제를 해결하고 국내 LPG 시장을 활성화시켜 나갈 수 있을지 그 귀추가 주목됩니다. 교통뉴스 윤희정입니다.